안녕하세요. 어, 지금은 열한 시 삼십칠 분입니다. 저녁 한 달 정도 전부터 공부를 하던 게 있었거든요. 독학으로. 지금은 전산회계. 혼자 공부를 하다가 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게 있다 그러는 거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무료 강의 이렇게 찾아가지고. 나 시험 보는 동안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지? 정말로?
중 가는 게 좋고 자기
막 떨어지라고 이렇게 나 시험 떨어지라고.
안 먹, 그건 먹지 마. 내가 먹.
망한 것 같아요. 망했어요. 처음부터 백 점으로 합격할 생각은 없었지만 완전 망한 것 같아요. 두 문제는 아예 못 썼고요. 한 문제는 아는 걸 틀렸고 <laughs> 아는 걸 잘못 썼어요. 아씨, 내가 분명히 들어가기 전에 아 이거 제발 계속 실수하는 거니까 제발 바꾸지 말자, 제발 제대로 쓰자 이렇게 했던 건데 손이 달달달달 떨려가지고 외상 매입금을 고쳐야 되는데 제가 실수로 매, 외상 매출금을 고쳐놓은 거예요.
오, 오, 오파도
기억나는 대로 다시 끼워 맞추기는 했는데 거기서부터 완전 멘붕이 와가지고 그거 수정하느라 좀 시간을 많이 뺏겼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은 시험을 보러 왔으면 거기 이게 써있거든요. 수험표 가지고 오고 어, 볼펜이랑 검정 볼펜, 그 다음에 컴퓨터 사인펜, 신분증 꼭 갖고 오라고 써있는데 감독관한테 수험번호, 자기 수험번호 뭐냐고 물어보고 수험표를 아예 안 뽑아왔더라고요. 그런 사람도 있었고
그래 상관없나 보네.
감독관이 또 너무 아, 네 이러고 밖에 나가더니 막 알려줘. <laughs> 복도에 붙어 있었어. 그리고 막 파란 펜밖에 없는데 파란 펜으로 써도 돼요? 막 이러고 어떤 사람은 아예 늦게 왔어요. 늦게 와서 정말 천천히 느릿느릿 그냥 어, 가만히 앉아 있어서 보다 못한 감독관이 프로그램 켜주고 막 이름 써주고 그러더니 혼자 또 십 분을 더 부여받더라고요. 컴퓨터 사인펜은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는 오엠알 시스템이 아니라 그 뭐지? 컴퓨터에 다 입력을 하는 시스템이니까 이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펜 하나 챙겨가시면 되고요. 이런 이거 어, 아무 연산만 되는 이런 계산기.
아무것도 안 되는 계산기, 계산,
그다음에 신분증.
강심장, 강심장.
아무튼 뭐 A형, B형 나눠져 있는 게 문제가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게 컴퓨터들끼리 좀 따닥따닥 붙어 있다 보니까 그 문제 순서 때문에 A형, B형으로 나눠 놓은 것 같고요.
문제는 같아?
개인적으로 좀 짜증났던 것 중에 하나는 어떤 분이 향수를 너무 들이붓고 나 오셔가지고 딱 들어오는데 머리가 확 아픈 거예요. 좁은 공간에서 다들 열심히 공부한 내용으로 시험을 보니까 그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해주셨으면 어떨까.
자제를 머리야지.
개인적으로 그 사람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니지만 머리는 아팠다.
학문에서.
저는 선린고등학교, 용산에 있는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에서 봤거든요.
그래, 선이 인터넷 고등학교는 보니까
근데 선린 인터넷 고등학교에서 보시는 분들은 한참 올라가야 되니까 시험장 선정하실 때 참고하세요.
랜덤이라며요.
여기 합격자 발표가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떠요. 하나, 둘, 셋. <gasps> 합격! 팔십삼 점 받았대요. 어머! 아무튼 저는 합격을 했습니다. 아, 고민이네요. 감사합니다. 정상적으로 자격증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뜨거든요. 평범한 애 엄마도 했으니 모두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